안녕하세요, 해니크예요. 오늘은 저의 사무실 책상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사무실 책상에서 쓰는 아주 좋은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먼저 저희 사무실, 저희 층으로 올라오면 이렇게 구석탱이에 저의 자리가 있습니다. 저의 자리의 view는 이렇습니다. 네, 먼저 화면, 컴퓨터 화면과 저희 화면 데스크가 있습니다. 이렇게 저는 긴 화면으로 활용해서 업무를 하고 있고요. 저희 화면 아래에 제가 가장 손을 많이 가는 핸드크림과 제가 자주 오피스에서 사용하는 향수와 인공 눈물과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 여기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이 핸드크림입니다. 이 록시땅 핸드크림은 먼저 엄청 라이트하게 발려서 바로 키보드를 사용해야 할 때 쓰고요. 요 에이솝 핸드크림은 라이트하긴 한데 이 록시땅보다는 조금 리치한 감이 있어서 어, 점심 먹으러 나갈 때나 밖에 외부 미팅 나갈 때 바르고 나가는 핸드크림입니다. 요 두 가지 핸드크림을 사용하고요. 저는 렌즈를 끼기 때문에 요, 요 방부제가 없는 히알루론산 인공 눈물을 사용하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따라란 향수입니다. 먼저 제가 사용하는 향수는 이렇게 세 가지인데요. 기분에 따라 취향에 따라 뿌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껌을 씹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문구여서 씹지 않고 이렇게 사무실 위에 두고 있어요. 힘들지 않고 쉬운 길은 없다. 사실 매일이 힘들어서 오늘만 버티자 하고 살고 있거든요. 그 뒤에는 스튜디오 키와 유에스비 같은 것들이 있고요. 저희 사무실이 건조하다 보니까 얼굴이 많이 갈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가습기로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가 자주 먹는 가루 형태로 된 콜라겐, 먹는 콜라겐이에요. 물에 타 먹으면 새콤달콤 꽤 맛있는 향이 나서 꾸준히 먹고 있는 친구입니다. 여기는 저희의 서류들이 굉장히 많은 곳이고요. 이거는 저희 팀원들이 써준 메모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여기만큼, 요 데스크만큼 손을 많이 가는 이곳입니다. 저의 최애, 제가 먹는 비타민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제가 미팅 다니면서 받은 명함들을 정리해두는 곳이고요. 여기는 제가 제작할 제품들의 샘플들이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의 의자에 걸쳐진 숄은 사무실에 있을 때 약간 으슬으슬 추울 때 걸치는 숄입니다.
네, 오늘은 사무실 책상 리뷰를 했는데요. 아무래도 하루에 아홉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있는 장소다 보니까 매일매일 챙겨 먹는 영양제라든지 콜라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알려드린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도 일하시면서 영양제나 본인의 몸에 필요한 필수 성분들을 잘 챙겨 드시면서 열심히 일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